두 근을 알파, 베타. 일단 알파 플러스 베타는 4가 되고, 알파 베타는 1이 되고. <clears throat> 그다음 P알파가 베타예요. P알파가 베타. P알파가 베타인데 P알파는 알파로 돼야 돼. 근데 이 베타가 됐죠. 여기서 베타는 4 마이너스 알파죠. 이렇게 써도 같은 말이죠. 그 다음에 P 베타는 알파예요. 마찬가지로 베타를 써야 되면 4 마이너스 베타. 즉 PX는 4 빼기 X를 만족하는 두 X값이 하나는 알파고 하나는 베타. 즉 PX 플러스 X 마이너스 4는 0. 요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. 두 근이 알파 베타인 방정식을 요거잖아요. 그 요식이 어떻게 되면 되느냐면 PX, 지금부터 그래. PX 더하기 x 마이너스 4라는 요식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이거 이 식의 어떤 실수배가 <clears throat> 그러면 0 하면 당연히 근이 똑같아. 되나? 그런데 P2가 마이너스 4라는 조건 하나 있지. 자, 이제 양변에 2를 넣으면 P2는 마이너스 4. 2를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4. 자, 2를 넣으면, 이건 4, 그 다음에 마이너스 8 플러스 1 K. 요게 마이너스 10원. 요게 5니까 마이너스 3K지. 그래서 K 값은 3분의 12. 그리고 여기 3분의 12. 그럼 이제 PX를 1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. P1을 구하라. 요 식에다 1 집어넣어서 P1을 값 계산.